오늘의 가이드는 이미 에코파밍을 넘어 매일 아침 다섯 시만 기다리는 유사 밀렵꾼 띵아끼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다. 본 영상은 이제 막 명조 세상에서 걸음마를 시작한 띠띠아이 띵아가들을 위한 것으로 스즈메, 즉 신비한 경지라는 컨텐츠를 손쉽게 바닥까지 긁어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다. 스즈메란 신비한 경지라는 이벤트 컨텐츠를 일컫는 말로 어마무지한 재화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마지막 업적까지 all clear 해야만 하는 필수 컨텐츠라 할 수 있는 것인디, 또한 명조 유일 로그라이크형 덱 빌딩 컨텐츠라 어느 정도 빌드만 갖추어지면 과하다 못해 관자놀이를 타고 줄줄 흘러넘치는 도파민의 뽕맛 그 자체를 맛볼 수 있는 개맛돌이 컨텐츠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본디 이런 로그라이크 컨텐츠는 본인이 직접 머가리를 짜내며 빌드를 갖추는 노력을 곁들여야만 진정 맛돌이로 즐길 수 있는 것이기에 가급적 이런 공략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부딪. 하지만 이미 이 영상의 썸네일을 보고 들어왔는 걸 어쩌랴, 농담이니 나가지 말아라. 그렇다면 스즈메를 가장 효율적이고 빠르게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하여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본격적인 공략을 씨부리기에 앞서 스즈메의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가자. 이 이세카이에서 현생과 연동되는 육성 정도가 어디까지인지 알아야 뭘 준비하든 키우든 말든 할 것인데, 이는 캐릭터 선택창에서 볼 수 있다시피 캐릭터와 무기는 보류된다고 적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보류의 뜻은 보유된다의 오번역으로 까딱하면 레벨만 적용된다고 오해하기 딱 좋게 적어놓아 버린 것이다. 사실은 캐릭터 레벨과 돌파, 무기 레벨은 유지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런 찐빠 있는 번역들을 볼 때마다 더도 말고 딱 백 번만큼만 차오르는 화를 참을 수가 없. 아무튼 현생과 비교하여 에코를 제외한 모든 것이 그대로 스즈메에 갖고 들어오는 것이라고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자. 그렇다면 스즈메 보상을 파먹기 위해서 당장 쓰지도 않는 캐릭터를 개같이 팔십 레벨을 찍어주어야 하냐? 그렇지 않다. 기본적으로 킹갓게임즈가 제공하는 체험 캐릭터만으로도 충분히 차고 넘치게 보상은 받아갈 수 있는 것이므로 이 스즈메를 위하여 별도로 캐릭터를 육성할 필요성은 전혀 없는 것이다. 만약 내가 체험 캐릭터로도 클리어가 버거운 능에 띵아가라 한다면 반복 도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사고의 전환 버프를 마지막까지 활성화해주고 사용하는 캐릭터의 기본적인 메커니즘 파악을 위하여 유에이가 놀라고 택진이 형이 주목하고 있는 내 채널의 구독을 누르는 지혜를 발휘하도록 하자. 자, 그러면 기본적인 스즈메의 핵심 꿀팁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다. 이 스즈메 세상 안에서 스캔을 싸제끼다 보면 맵 전역 여기저기에 숨겨져 있는 바위 덩어리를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 돌덩이 안에는 약간의 돈 혹은 메타포를 제공하는 고양이 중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것이므로 보이는 족족 부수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또한 이 바위는 등장하는 위치가 고정인데다 사실상 스즈메에서 만나볼 수 있는 맵 디자인은 몇 가지 없기 때문에 전투 시작 전으로 틈틈이 스캔을 갈겨주어 반드시 이 바위 덩어리를 찾고 넘어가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자. 다음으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등장하는 문짝들에 대한 선택 팁이다. 다음과 같은 규칙을 기억하기만 한다면 은밀한 혼자만의 거사를 치를 때 획가닥 방문을 열어버리는 어머니 마냥 문을 열어 제낄 수 있으므로 알아두도록 하자. 첫째, 초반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캐릭터 강화 쪽 문을 연다. 둘째, 초록색으로 빛나는 알 수 없는 길은 웬만해선 들어가지 않는다. 셋째, 사투의 방을 우선적으로 들어간다. 넷째, 돈이 썩어나는 상황일 때는 휴식의 방을 들어가 상점을 이용하도록 한다.
이것들만 대충 숙지하고 있어도 고민 없이 방문을 헷가닥 헷가닥 열어 제낄 수 있는 것인데, 그럼 이 네 가지를 추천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씹으려 보도록 하겠다. 먼저 캐릭터 강화의 경우 캐릭터마다 불편하고 버벅였던 메커니즘 자체를 재탄생시킬 수 있는 스즈메 등반의 핵심 요소라 할 수 있는 것으로, 이는 한낱 쥐새끼였던 바닥몬이 개색시 존예와 캬피아 엔젤몬으로 씹덕진화하는 것과 동급일 정도라 할 수 있는 것이겠다. 캐릭터 강화를 적게는 세 번, 많게는 다섯 번까지 챙겨줘야 클리어가 수월해지는 것이므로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보이는 대로 캐릭터 강화 방으로 들어가는 것을 추천하는 것이다. 또한 상단의 버튼을 통해 캐릭터 강화 선택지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키고 끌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설명을 볼 수 있게 킨 상태고 이게 설명을 볼 수 없게 끈 상태인 것이다. 이런 짜잘한 찐빠에 십오만 오천팔백 번만큼 화나는 띵뿡이들은 보아라. 간지나게 쳐 등장해서 모질이 마냥 카드를 줄줄 흘리질 않나, 오랜 수감 생활로 존대와 반말을 섞어 쓰지 않나 하는 찐빠덩어리 여고생 스카짱보다는 저 버튼이 매우 매우 선녀인 것이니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도록 하자. 다음으로 이 초록색으로 빛나는 알 수 없는 길의 경우 전투 없이 대화 선택지만 고를 수 있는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 대부분 상황에서 보상이 매우 창렬 그 자체이므로 로또를 노리기보다 다른 방을 들어가 메타포나 캐릭터 강화를 챙겨주는 것을 추천하는 바이다. 또한 이와는 정반대로 사투의 기억의 경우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들어가야 하는 방이라 할 수 있겠다. 이는 사투의 방에서만 확률적으로 등장하는 암상인이나 고양이를 풀숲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인데, 고양이도 고양이지만 특히 이 암상인을 통해 메타포를 오지게 땡겨와 캐릭터를 순식간에 강화시킬 수 있는 것이므로 사투의 방을 발견하면 우선적으로 들어가는 것을 추천하는 것이다. 이제 다음으로 스즈메를 날로 처먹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에코들에 대하여 씹으려 보도록 하자. 이 스즈메 세상에서는 사용감이 좋은 귀족 에코와 그렇지 않은 불가축 천민 에코로 극단적으로 갈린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인데, 먼저 고트 라인의 타종과 킹토바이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타종 더 엠퍼러의 경우 어떤 캐릭터든 일단 무지성으로 집기만 한다면 반은 클리어가 보장된다 싶을 정도로 개사기 원톱 킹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어느 정도냐, 덱이 완성된 킹북이의 설지를 들고 보스방에 들어가면 하와와 스카짱이 아무리 난리부르스 떨며 장판까지 깔아댄다고 한들 무한으로 반복되는 실드를 통해 회피 따위 까잡수고 다쳐맞으면서도 클리어가 가능한 흰수염식 상남자 모먼트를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렇다고 딜이 모자르느냐? 그렇지 않다. 응결 속성 메타포를 챙기다 보면 브로큰 효과라는 것을 챙길 수가 있는 것인데, 이는 타종 테크를 타게 됐을 때 굴리게 되는 딜사이클의 핵심이요 오메가인 것으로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느새 적들이 싹 다 킹북이 앞에 머리를 조아리는 기현상을 보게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무지성으로 클리어를 목표로 한다면 타종이 나올 때까지 무한 리트만 갈기는 식의 플레이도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겠다. 또한 타종은 사 레벨까지 굳이 활성화할 필요가 없는 킹성비 에코이므로 적당히 이에서 삼 단계 정도만 강화를 싸제끼고 다른 공격 위주 메타포를 같이 챙겨주는 것을 매우 추천하는 바이다. 다음으로 우리 앙코짱의 전용 에마 킹토바이에 대해서 알아보자. 타종이 안정성 면에서 메시라고 한다면 킹토바이는 딜적인 면에서 손흥민급 스트라이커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기본적으로 타수가 많은 딜러가 킹토바이를 짚고 빌드를 짠다면 무한으로 제공되는 추가 타격을 통해 적이 때리기 전 밟아 죽인다는 마인드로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딜에 몰빵된 만큼 안정성은 떨어지는 것이요, 타수가 적은 감심, 도기 등과 조합할 경우 본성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가하도록 하자. 이어서 조트라인의 두 가지 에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우리들의 왕업진 크라운리스와 더불어 이번에 새로 스즈메에 입사한 네온의 물로켓이 그 주인공이라 할 수 있겠는데, 크라울리스의 경우 에코스킬 발동 시 무적 상태가 되며 응 나만 때려 상태로 적을 조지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것인데, 성능은 둘째치고 일단 내가 명조를 즐기고 있는 건지 브이알 롤러코스터를 조지고 있는 건지 모를 만큼 흔들어 제끼는 카메라 워크가 매우 어지러워 버리는 것이다. 또한 굼벵이 마냥 느적느적 휘두르는 사용감이 불편해서 조트라인에 추가된 에코라고 말할 수 있겠다. 다음으로 네온의 물로켓인데, 이 친구야말로 크라울리스가 선녀라 느껴질 정도로 사용감 조트 of 조트 그 자체라 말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호락호락하지 않은 킹로게임즈는 이 물로켓의 네 번째 능력 활성화를 업적 보상에 묶어버리는 찐빠를 만들어버린 것인데, 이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삼 단계인 칠십 레벨로 꿈속의 밈 버프를 최대로 대출받아 빠르게 사 레벨만 만지고 튀는 식의 운영이 필요한 것이다. 다음으로 우리 띵아가들이 많이 어려워할 만한 메타포 선택하는 법이다. 스즈메를 한 판만 찍 싸고 나와도 메타포의 속성이 에코의 레벨과 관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인데, 지옥불기사를 제외하곤 에코의 레벨에 집착할 필요가 없으며 사용하고 있는 캐릭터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공격기 위주의 메타포를 우선적으로 챙겨주면 되는 것이겠다. 예시를 들어보자. 스즈메 금희의 경우 대부분의 딜 비중이 이 스킬과 궁극기에 몰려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러므로 내가 만약 타종 더 엠퍼러를 픽했다고 하여도 중간중간 나오는 이 스킬과 궁극기 데미지 버프와 쿨타임 버프를 챙겨주는 것이 메타포 선택의 핵심인 것이다. 금희 말고 다른 캐릭터는 어떤 걸 챙겨야 하냐고? 그렇다면 지금 바로 류웨이가 놀라고 택진이 형이 주목하고 있는 내 채널의 구독을 누르고 캐릭터들의 공략 영상들을 통해 핵심. 자, 이제 이어서 스즈메 개사기 추천 캐릭터들에 대하여 빠르게 싸제껴보도록 하자. 모든 캐릭터마다의 메커니즘을 본 영상에서 하나하나 세세히 다루자면 영상의 길이가 인터스텔라급으로 나와버릴 수 있으므로 자세한 캐릭터 메커니즘이 궁금한 사람들은 류웨이가 놀라고 택진이 형이 주목하고 있는 내 채널에 이번 스즈메의 메인 캐리어 hot body cutie 섹시 금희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스즈메에서 금희의 핵심은 바로 띵붕이들의 금단의 기술 타임스토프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캐릭터 강화 선택 중 깨어난 태양과 공중비행을 집게 될 시 회피와 궁극기 발동만으로 금희가 시간을 멈추어 적을 일방적으로 매차쿠차할 수 있게 되어버리는 것이다. 이는 안정적인 딜링 환경과 더불어 회절 피해 보너스 그리고 무지막지한 추가 타격 데미지 보너스가 맞돌이인 것이라 할 수 있겠다. 먼저 첫 번째 공짜 강화의 경우 평타의 일 단과 이 단을 스킵할 수 있게 해주는 눈부신 햇살을 짚고 이후 기회가 닿는 대로 깨어난 태양과 공중비행을 챙겨주면 되는 것이겠다. 에코는 타종과 킹토바이 둘 다 잘 받는 편이므로 이 둘이 안 나왔을 시에는 고민 없이 리트를 조지도록 하자. 다음으로 금희와 더불어 이번 스즈메에 새롭게 등장한 바보털에 대해서 알아보자. 휘적휘적 불편하고 오래 걸리는 바보털이 스즈메에서는 궁극기와 회로만으로 잡몹이든 보스몹이든 죄다 톱밥으로 갈아버리는 초강력 믹서기로 재탄생하는 것인데, 우리 바보털의 핵심 강화의 경우 이렇다 할 우선순위 없이 e스킬과 궁극기, 배로 관련된 강화는 보이는 대로 싹 다 바닥까지 긁어 모아주면 되는 것이겠다. 특히 e스킬 데미지를 올려주는 탈속의 경지와 반격 조건을 없애주는 진리의 습득을 같이 먹게 되면 말 그대로 직원을 무한대로 날리는 유광권 마스터가 되어버리는 것이다. 또한 감심은 타종 이외에는 에코를 타협할 것이 없으므로 타종에다가 앞서 말한 캐릭터 강화만 싹 다 긁어 챙겨주어도 기체조에 묻힌 바보털에서 미친 폭딜과 몸몰이 뚫리지 않는 실드를 가진 바보더왕으로 거듭나 버리는 것이다. 다음으로 설왕 더 스즈메 퀸에 대해서 알아보자. 설지는 진짜 유명한 개사기 캐릭이므로 초반에 다소 답답하고 느리지만 타종에 미친 성능과 더불어 캐릭터 강화가 쌓이면 쌓일수록 개미친 십성능 캐릭터가 된다고 말할 수 있겠는데, 캐릭터 강화가 안 되어 있는 설지는 관상용 마네킹 그 자체이므로 우선적으로 캐릭터 강화방을 찾아 들어가 주도록 하자. 또한 설지의 핵심 딜링은 추가 타격으로 날아가는 이 은조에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대충 강화 선택지에 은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과부하 반응, 효용 추적, 격책 시행 등을 우선적으로 챙겨주도록 하자. 메타포의 경우 e스킬과 에코스킬의 쿨타임이 중요하므로 쿨타임 관련된 메타포를 우선적으로 챙겨주도록 하자. 그러나 그런 거 세세하게 신경 쓸 필요도 없이 대충 파란 은결 속성이나 빨간 용용 속성 메타포만 줍줍해주어도 날먹으로 클리어가 가능한 것이므로 그야말로 띵붕이들의 고민거리조차 덜어주는 설왕 더 스즈메 퀸이라고 할 수 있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스즈메를 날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씹으려 보았다. 그나저나 금희 너 감히 스승님 옆에 버릇없이 따봉만 붙여놓고 땡이야. 당장 선생님 모시고 와.
나는 매일 밥동량만 먹고 똥 싸고 명조만 하지. 그러니 구독을 눌러줘. 댓글도 달아줘. 나는 관종이라 댓글창 새로 고침만 눌러. 내 구독자는 빗두르면 내 거야. 이상한 부탁하지 마. 축축보가 이상한 질문하지 마. 도기스타키. 그래도 난 내 구독자들 좋아. 신상다워 최고야 짜릿해. 그러니 좋아요도 눌러줘.